자, 여러분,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미국 현지에서 실시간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방금 들어온 속보입니다. 두산이 드디어 뉴스케일 파워와 공식 합작법인 설립을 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협력이 아니에요, 여러분. 미국 본토에 두산 이름을 걸고 차세대 원전 시장의 주도권을 쥐겠다는 선언이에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의미인지 아십니까? 이제 미국 내 SMR 시장이 본격적으로 열리고 그 첫 스타트 라인에 바로 두산이 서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기술 수출이 아니라 미국 법인 설립, 현지 생산, 글로벌 공급 체계 구축, 이 세 단계를 한 번에 밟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더 놀라운 건 뭐냐면요. 이 뉴스가 공개된 시점이 바로 옵션 만기 주간 외국인 포지션 전환 직전이라는 겁니다. 즉 이 타이밍에 이런 초대형 호재가 터졌다라는 건 세력들이 다음 주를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미국 법인 설립과 외국인 포지션 전환 관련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 영상 끝에 추천 종목도 선물로 남겨놓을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웨스팅하우스가 두산 에너빌리티와 팀코리아에게 기술 사용료를 절대로 받지 않겠다라는 폭탄 선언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본인이 직접 웨스팅하우스에게 기술 사용료 금지 조치를 내렸다라고 밝혔고, 최근에 박지원 회장님께서 미국에 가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설득을 하는데 성공을 했다는 보도까지 나와주면서 역시 박 회장님의 이런 중요한 부분들이 강하게 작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지금 우리가 중요하게 될 부분은 이거죠. 결국에는 웨스팅하우스가 두 손 두 발을 다 들었다라는 것이고, 역시 전세계 넘버원 절대 강자, 지구 위의 신이라고 불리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극대노를 했다라는 거죠. 언제? 박지원 회장을 만나면서 많이 화가 났다라는 거예요. 왜 화가 났어요? 웨스팅하우스가 팀코리아에게 기술 사용료라든가 물품 구매 이런 말도 안 되는 계약을 체결하면서 두산 에너빌리티의 박지원 회장님도 화가 많이 난 상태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났죠. 만나가지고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제 두산은 앞으로 미국을 도와주기 빠지겠다. 이제 두산이 빠지게 되면 팀코리아는 그냥 끝난다라고 보면 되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꿈이 뭡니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대통령 삼 선이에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삼 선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미국의 원전을 빠르게 깔아야 됩니다. 괜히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오십 년까지 미국 원전 네 배로 늘리겠다라는 행정명령을 직접 발동을 한 게 아니고요. 이거를 왜 깔려고 해요? 지금 미국의 데이터 센터를 빨리 깔아야지만 한미 그리고 미국과 중국 간의 에이아이 정쟁에서 이 미국이 압도적인 승리를 쟁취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박지원 회장님이 두산이 빠지겠다라고 강력하게 나가니까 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도 화가 많이 났죠. 그러면서 물었죠. 네가 왜 이렇게 화가 많이 났냐 물었더니 이제 자초지종을 다 설명했다는 거죠. 웨스팅하우스 때문이다. 웨스팅하우스가 한국에게 벌이고 있는 갑질 때문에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는 그냥 미국 원전 건설에 있어서 다 빠져버리겠다라고 했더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화가 머리 끝까지 나면서 이거 내가 조치를 해줄게 라고 하면서 웨스팅하우스에게 직접적으로 금지 조치를 내리면서 웨스팅하우스가 바로 꼬리를 내렸다라는 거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지금 전세계 권력 일 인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그야말로 지구의 신이라고 불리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 대통령과 박지원 회장 간의 두터운 친밀감이 형성이 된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박지원 회장에게 또 어떤 제안을 했냐면, 만약에 두산에너빌리티 나스닥 상장을 원하면 내가 전폭적으로 도움을 주겠다. 내 도움 없이는 요즘 나스닥 상장할 수 없는데 내가 승인을 때려줄 테니 나스닥 상장 와서 기업가치 올려라라고 했더니 오케이라는 답변을 내렸다라는 것이고, 지금 박지원 회장도 국내 귀국을 해가지고 두산 임직원들하고 언제 나스닥 상장을 할지에 대해서 논의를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온 소식이 뉴스케일파워와 미국의 합작법인을 설립할 거고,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가 뉴스케일파워에 조금 더 공격적인 지분 투자를 발표했다는 겁니다. 이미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뉴스케일파워 지분을 약 사천팔백만 주 정도, 거의 뉴스케일파워 전체의 지분의 한 팔 퍼센트 정도 되는 물량을 들고 있는데, 추가적인 지분 발표를 또 투자를 하면서 이제 미국 내 완벽한 거점 마련을 위한, 그리고 원전, 이제 국내 원전 업계를 벗어나 미국과 함께하는 그림을 짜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미친 소식을 여러분들께 가장 빨리 알려드리기 위해 오늘도 급하게 영상 찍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뭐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런 소식도 나왔었죠. 두산에너빌리티와 삼성물산이 투자한 미국의 뉴스케일파워가 지분 매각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나왔었습니다. 이제 팔월 오일 날짜로 이런 기사가 나왔었는데, 보면 지금 최대주주인 플로어가 뉴스케일파워의 클래스 B 이제 주식에 대한 이제 천오백만 주를 클래스 A로 전환한다는 결정을 해줬다라는 거예요. 이거 클래스 B, 클래스 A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실제로 미국같이 스펙 합병하는 미국 주식 같은 경우에는 클래스 A, 클래스 B로 나눠져 있습니다. 뉴스케일파워 같은 경우에도 스펙 합병으로 성장한 기업이기 때문에 클래스 A, 클래스 B 주식으로 나눠져 있고요. 최대 주주인 플로어가 갖고 있는 주식은 클래스 B 주식이에요. 근데 그 물량이 클래스 A로 이제 전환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왜? 클래스 B 주식 같은 경우에는 대주주가 갖고 있는 비상장 주식이라서 매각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매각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클래스 A로 전환을 거친 이후에 매각이 가능하다는 거지. 그래서 최대 주주인 플로어가 이제 클래스 A로 전환 결정을 하면서 매각을 추진한다는 이제 기사가 나왔었는데, 그 물량이 천오백만 주에 대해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추가적으로 인수를 한다는 거죠. 이 인수를 하면서 천오백만 주 정도 현재 뉴스케일파워 전체의 한 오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현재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가지고 있는 지분 거의 십 퍼센트 플러스 오 퍼센트를 더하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지분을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지금 두산의 궁극적인 최종 목표는 뉴스케일파워라는 미국의 SMR 기업을 결국에는 먹는 걸 겁니다. 왜요? 그래야 미국의 원활한 사업을 진행할 수 있을 거고, 지금 때마침 나온 한국 원전 산업의 충격적인 부분에서 조금 벗어날 수 있는 그림을 두산에너빌리티는 짜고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엄청난 소식이 지금 오늘 본사 임직원 회의에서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미친 소식을 저도 두산에너빌리티 최소 십 년 이상 근무한 제 지인을 통해 입수한 정보이기 때문에 이런 소식을 여러분들께 가장 빨리 알려드리기 위해 영상 찍고 있는 이제 저를 위해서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다같이 매도 금지라고 댓글 달아주셔서 우리 주주님들, 다른 주주님들 매도하지 못하게 다같이 힘을 내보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영상 찍고 있는데요. 일단 지난 금요일장에 마이너스 육 퍼센트 하락 마감을 하면서 주말을 좀 불안하게 이제 불편하게 보내고 계신 주주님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일단 다음 주가 되면 반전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코스피 지수 때문에 영향을 받아서 단기적으로 추세가 둔화되고 조정을 좀 받은 것 뿐이지 큰 흐름에서는 여전히 우상향 흐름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조정을 마무리하면 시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는데 일단은 고점 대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 이제 빠졌어요. 항상 이십 퍼센트 정도는 어느 정도 줄 수 있는 조정폭입니다. 그래서 다시 주가가 올라갈 때 다음 주가 왜 중요하냐면 지금 미국 증시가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스닥은 양봉으로 전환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것 때문에 코스피 야간 선물이 플러스 이 퍼센트대까지 상승했던 모습인데 지금 미국의 원전주들 보면 뉴스케일 파워도 그렇고 오클로도 그렇고 상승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 월요일날 반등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죠. 지난주 금요일에도 시장이 안 좋았다가 새벽 시간에 미국 증시 이 V자 반등을 하면서 월요일날 갭상승 출발했단 말이에요. 이번 주도 마찬가지로 다음 주 월요일날 갭상승 출발하면서 다시 이십일선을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기술적으로 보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상방은 많이 열려 있습니다. 그런데 하방은 굉장히 강하게 버텨지고 있어요. 강력한 하방 경직성을 이제 이십일선 부근에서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잘 안 빠지고 이제 올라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세력들 입장에서 보면은 외국인들이 엄청난 자금을 쏟아부으면서 박스권을 뚫고 신고가를 만들어냈던 게 바로 이날이었습니다. 시월 십일 이제 이날 하루 거래대금 이조 칠천억 원, 다음날 이조 이제 육천억 원, 사 일 동안 평균 거래대금이 이조 원대를 넘기면서 사 일간 십조 원이 넘게 터졌는데 세력들 입장에서는 처음으로 힘을 썼던 자리가 시월 십일 종가 기준 칠만 오천 원 구간이에요. 이 구간을 이탈하기 쉽지 않단 말이에요. 이걸 깨고 내려가기에 본인들의 평단을 깨는 거기 때문에 쉽지 않다. 세력들은 본인들 평단 깨는 걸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개미 털기를 위해 잠깐 깼다가 올릴 수는 있는데 지금 같아서는 개미들이 잘 안 털리고 있기 때문에 실익도 없단 말이에요. 지금은 큰 손들이 개미들보다 훨씬 더 많이 사고 있습니다. 수급을 보면 실제로 외국인들은 이제 조정 구간에서 많이 던졌죠. 그런데 개인들은 대량으로 이걸 받아먹고 있습니다. 큰손 개인들이 이제 메인 물량을 다 잡아먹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특별한 악재도 없는 상황에서 오히려 대기 매수세가 강한 이런 구간에서 물량만 뺏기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더 뺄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사 분기 수주계약도 쏟아질 예정이기 때문에 컨콜에서 나왔던 내용이 사실이라면 최대 팔조 원대 규모가 십일월과 십이월 달에 쏟아질 거라 볼 수 있죠. 내년에 증익이 뻔히 보이기 때문에 지금 무턱대고 주가를 누를 수만은 없는 상황입니다. 외인들이 신고가 맞는 것도 외국인들인데 얘네들의 지분이 이십삼 퍼센트대입니다. 일 년 전 외국인 보유 지분율이랑 거의 변화가 없어요. 작년 십일월, 십이월 주가가 본격적으로 올라가기 전부터 외국인들은 이십삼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 이제 이때까지 물량을 엄청나게 늘렸고 이후 주가가 네 배에서 다섯 배까지 상승했는데 여전히 이십삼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대 유지하고 있습니다. 즉 스탠스가 계속 유지되고 있다는 건 나갈 생각이 없다는 거죠. 이런 관점에서 보면 최근 외국인이 던졌던 물량이 천백만 주가 넘습니다. 던진 만큼 다시 사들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시면 돼요. 단기 고점에서 신용도 굉장히 많이 털렸거든요. 신용잔고를 이제 매매 동향을 보시면 거의 사백만 주 이상 천상당했습니다. 자, 신용잔고가 많이 털리면서 다시 가벼워지고 손익비가 좋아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외국인들이 다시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금요일에 발표됐던 한미 팩트시트도 확정되면서 원전, 전력 에이아이 인프라, 조선 쪽 핵심 산업으로 지정됐죠. 미국이 재건을 한다고 했던 분야입니다. 이번에 대통령이 직접 발표를 했기 때문에 관련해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수혜를 가져갈 겁니다. 금요일 주가가 마이너스 육 퍼센트로 많이 빠졌죠. 이 부분에 있어서 주가가 반영이 하나도 안 됐다라는 거예요. 특히 핵잠수함 만드는 게 포함되어 있죠. 그럼 당연히 귀결되는 게 뭡니까? 국내 우라늄 농축부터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 권한을 한국에 주는 방향으로 미국 정부가 지지를 확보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두산에너빌리티 포함 국내 원전 산업 생태계 전체의 호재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번 원전 섹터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내용이 금요일에 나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핵잠수함에 들어가는 소형 원자로는 기본적으로 에스엠알과 개념이 유사합니다. 핵심 주기기는 두산에너빌리티가 공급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시면 돼요. 잠수함 한 척당 삼조 원대, 최대 내에서 육 척, 즉 이십조 원 사업 규모입니다. 국내에서 건조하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할 수 있단 말이에요. 새로운 매출이 생길 수 있는 상황이고 우라늄 농축 단계부터 사용 후 재처리까지 value chain이 확대되면서 저장, 운반, 재처리 시설, 농축 시설, 설비 수요가 커집니다. 관련 기술을 가진 두산 에너빌리티의 수주가 다양해질 수 있다는 거죠. 국내 사용 후 핵연료 저장 시설이 포화 상태이고 전세계 재처리 시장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국내 원전 이피씨 중에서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즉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다는 뜻이죠. 이번 한미 팩트 시트가 확정되면서 기대만 했던 부분이 현실화가 되는 시점이에요. 완전히 새로운 사이클이 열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구조적으로 박스권 윗단을 다시 한번 뚫을 수 있는 계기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이게 주가에 반영이 하나도 안 됐고 오히려 마이너스 육 퍼센트로 하락 마감을 했죠. 이 괴리감이 생겼다는 건 그만큼 기회라는 겁니다. 월요일 갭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분명히 있고 올해는 주가가 더 빠지지 않는 상황에서 수급적인 부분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올해 추가 상승 시 두산 에너빌리티가 주도주로서 올해 산타랠리를 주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팔조 원대 수주가 예정되어 있고 올해보다 이천이십육 년도의 기대감이 더 큽니다. 제이피모건도 그렇고 골드만삭스도 그렇고 코스피 오천오백에서 육천으로 대폭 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도 섹터로 원전, 에이아이 반도체, 조선 방산을 꼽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대장주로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당연히 코스피 사천 시대, 오천 시대 이럴 때는 당연히 두산 에너빌리티가 valuation 확장 가능성도 크고 국내 시총에서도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대형주 위주로 시장이 전개될 때 주도주로 두산 에너빌리티가 크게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십만 원 아직 돌파도 못했습니다. 이십만 원도 갈 수 있는 게 두산 에너빌리티고요. 아무리 조정을 여기서 주더라도 삼 개월 뒤, 육 개월 뒤 보면 저는 무조건 이것보다 더 높은 가격에 있을 거라고 거의 명백하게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의 지금의 조정을 이 기회로 맞이해야 된다는 거고, 이번 한미 팩트시트 내용을 보면 일본에서 하고 싶어 했던 게 상당히 많이 나와 있어요. 이게 우리나라에서 조선업도 그렇고 원전도 그렇고요. 일본이 사실 이걸 협력하고 싶어서 굉장히 공을 많이 들였고 투자도 많이 했는데, 팩트시트 내용을 보면 상업적인 내용은 많이 나왔지만 국방안보 분야에서 우리나라 쪽 내용이 훨씬 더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원전, 조선, 에이아이 인프라 등 국가 중심 정책으로 장기간 수혜를 가져갈 수 있는 게 국내 대기업들이고 수혜를 많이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셨을 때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번 금요일에 얼마나 큰 이슈가 나왔는지를 인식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 미국 정부가 신규 원전 건설을 위해 웨스팅하우스에 팔백억 달러, 즉 우리나라 돈으로 백십칠조 원 정도를 실제로 투자한다고 발표를 했는데, 지금 미국 정부가 웨스팅하우스 협력을 시작했다고 보시면 돼요. 더 이상 돈이 들어간 상황에서 의심의 여지는 없습니다. 그럼 웨스팅하우스와 거의 한번같이 움직이는 게 두산 에너빌리티죠. 그런 부분에서 아직 주가에 반영이 안 됐고, 또 하나 보셔야 될 게 지금 영국의 SMR 상용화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영국의 롤스로이스가 이 에스엠알을 건설하는데 롤스로이스의 핵심 부품 공급처로 두산 에너빌리티가 될 수 있어서 호재라는 내용이 나왔단 말이에요. 롤스로이스는 품질이나 가격 면에서 SMR 주기기 생산 역량들을 봤을 때 공급처로 두산 에너빌리티를 선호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 내에서 롤스로이스가 에스엠알을 본격적으로 건설하게 되면 이제 잠재적인 파트너로 두산 에너빌리티가 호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계약을 하게 되면 앞으로 대규모 장기간 공급 계약이 나오면서 안정적인 수주 파이프라인이 확보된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큰 게 롤스로이스가 지금 세 개인데 앞으로 추가적으로 더 건설을 많이 할 거고, 이 SMR 때문에 영국에서 가장 큰 기업이 될 거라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영국 내 시총 일 위 기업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그만큼 이슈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같이 체크하셨으면 좋겠고요. 올해 얼마 안 남았는데 제가 봤을 때 올해 마지막 조정이 이번이 아닐까 싶습니다. 연말로 갈수록 줄줄이 호재 소식들이 터질 것이기 때문에 누르고 싶어도 누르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가 원전산업 개화의 가능성이 본격화된 시기였다면 그것 때문에 주가가 올랐죠. 이십육 년은 기대감이 실제로 현실화가 되고 구체화되고 있는 원년이라고 볼 거라고 봅니다. 즉 이천이십육 년이 진짜 시작인데 이번에 크게 갈 수 있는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요. 과거 천구백육십 년대, 천구백팔십 년대 그야말로 원전 황금기를 보면 이때가 전력요금 관련해서 원전 투자요금으로 전기료에 전가할 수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전력요금 체계가 바뀌면서 원전에 투자를 못하는 상황이 됐었단 말이에요. 한마디로 전력요금의 민영화가 본격화되기 전에는 금융권에서 투자를 많이 했었지만 이후로는 원전 투자를 거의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게 다시 바뀌고 있다는 거. 결국에 원전 산업에서 중요한 성공 여부는 금융이 어떻게 접근하느냐인데 이제 이천이십육 년부터 원전 산업에 금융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원격적으로 이제 영국도 본격적으로 하고 있고 미국의 웨스팅하우스도 미국 정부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죠. 또 미국의 퍼스트 에너지 아메리카가 상장을 하고 있습니다. 모양은 다르지만 방향성은 같아요. 그래서 원전에 다시 자본 투자가 가능한 산업으로 이번에 인식되는 순간 금융권에서 돈이 원전 산업으로 빠르고 이제 크게 들어오면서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빠르고 크게 변화가 이루어질 걸로 보입니다. 앞으로 가보지 못한 미지의 구간이기 때문에 확실한 건 사이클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클 수밖에 없다는 거, 그래서 대세가 나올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런 과정에서 중간 조정, 조정을 보일 때 우리가 기회를 잡는 게 나중에 봤을 때 훨씬 더 좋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과정에서 조정 구간에서 걱정이 된다거나 불안하거나 판단이 어렵다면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실적 그리고 수주 전망, valuation 근거로 대응하실 수밖에 없어요. 지금 고점이다 거품이다 이런 말에 속으시면 나중에 주가 십만 원, 이십만 원 넘어갈 때 정말 크게 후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백십만 원 넘어가는 과정에서 초반에 십만 원, 이십만 원 구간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두세 배 수익 보고 매도했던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가 팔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나요? 나중에 오십만 원, 팔십만 원, 백만 원 넘어갈 때 굉장히 후회했어요. 팔고 나서 다시 못 샀습니다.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는 지금 큰 사이클에서 대응을 잘하셔서 정말 고점 매도로 큰 수익을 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서 큰 수익을 내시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반드시 아셔야 되는 내용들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다시 신고가를 돌파할 수 있을 걸로 보이는데 이런 과정에서 근거가 될 수 있는 내용, 트리거가 될 수 있는 핵심 일정과 이 부분들을 꼭 확인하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요. 여기서 만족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이 자료로 꼭 한번 확인을 하세요. 무료로 같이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이걸 알고 모르고가 수익률 차이를 크게 만듭니다. 아는 만큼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추천 종목을 하나 들고 왔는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항상 주식이라는 건 주식은 이제 순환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처음에 우리 어떤 종목이 일월 초부터 오래 달렸죠? 이천이십 년 일월 초부터 조선주가 미친듯이 달렸어요. 지금 조정 나왔죠? 그 다음에 원전 나오고 그리고 로봇주와 에이아이로 갔습니다. 자, 그리고 정치 테마주가 갑자기 이슈 나왔었죠. 그런 식으로 순환해서 돌아가고 있어요. 이런 모든 수급이 다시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동안 소외받았던 바이오주로 넘어갈 거예요. 그리고 바이오 중에서 굉장히 자사주 매입을 꾸준히 하고 있는 바이오주가 있어요. 자, 뭐냐면 자사주 매입을 한다는 건 뭐예요? 주가에 자신감이 있어야 자사주를 매입하죠. 여러분들 자사주를 매입하고 있는 이 기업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습니다. 자기 주식을. 자, 그런데 이 기업 현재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건데 보세요. 자, 바로 이 종목이에요. 보시는 바와 같이 거래량이 굉장히 터지다가 최근에 없어요. 그리고 주가가 사만 이천 원을 찍고 나서 정점을 찍고 나서 계속해서 박스권, 크게 보면 박스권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정한 보시면 박스권 하단 라인 터치하고 반등을 실패하고 떨어졌다가 다시 터치하니까 이제 급상승 사만 이천 원까지, 그리고 떨어지고 다시 이선하니까 반등했다가 다시 떨어지고 밑에 터치하니까 바로 끝까지 상단까지 상승, 그리고 하단까지 하락하다가 상승까지 상승. 자, 이 일정한 패턴을 계속 이제 반복을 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자, 그리고 최근에 한 번 더 눌러주면서 저점 라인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이 하단 라인을 터치하고 이제 반등을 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저는 정말 몰빵을 되게 싫어해요. 안전하게 주식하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도 불구하고 몰빵해도 되는 이 기업 여러분들께 추천 도와드릴 건데 저점 라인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여러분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검색해보시면 아실 수 있는 기업이다. 자, 그리고 배당도 탄탄한 회사라서 십 년 동안 계속하고 있어요. 이 십이월에도 배당을 했죠. 자, 이 기업을 받으실 분들은 제가 공개방송에서 말씀드리기 어려워요. 왜냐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위에 번호 공일공 칠칠일공 삼구일사 번호로 추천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추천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에게 제가 며칠 전부터 공개하고 있습니다. 추천순위로 남겨주신 분들에게 이번 주 안으로 선물로 이 종목을 문자로 일괄 정보 무료로 종목명 정확한 매수 라인과 그리고 매도하는 목표가 일 차, 이 차 가격 나눠서 디테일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요? 위에 번호로 추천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을 제가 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종목 계속해서 공시가 나오고 있거든요. 사야 되는 정보가 나온다라는 거죠. 바이오주라고 받으시면 실제 바이오주 올라갈 때는요, 이 네 배는 기본적으로 올라가요. 오랫동안 죽였기 때문에. 그리고 폭풍적으로 자사주를 매입하고 있는 바이오시밀러 일 등 기업이라는 걸 잊지 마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유한양행하고 펩트론 제가 보셨죠? 십이월 십일 날 무진장 떨어지는 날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사라고 했죠. 그런데 주가가 횡보를 하더니 십이월부터 언제까지 횡보를 했냐면 두 달 정도 기면서 쭉 올라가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얼마던 주가가 이만 오천 원 하던 주가가 제가 사라고 했던 때부터 이십만 원까지 찍었지 않습니까? 열 배나 올라갔어요. 제가 거짓말이 아니라 그때 제네시스 차 한 대 정도 살 수 있다라고 펩트론 사라라고 했죠. 왜냐? 제가 이런 정보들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바이오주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바이오주는 한번 확실하게, 확실한 종목은 네 배 이상은 먹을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유한양행이나 펩트론처럼 조금 장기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면 열 배도 먹을 수 있는 이 기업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무료고요. 자, 공일공 칠칠일공 삼구일사 번호로 뭐라고 남기시냐? 추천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이 기업 종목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이제 정확하게 일 차, 이 차, 삼 차로 팔자라는 것을 문자로 이제 방송 보시는 분들에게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무료 선물인 대신에 여러분들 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추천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정보 정보들을 항상 알려드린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거 가지고 뭐 의심할 수도 있는데 제가 이거 왜 얘기하겠습니까? 저희 채널, 저희 영상 앞으로 꾸준히 신뢰성을 가지고 시청해 주셔라. 같이 수익도 보시면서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항상 관심 가져달라는 의미로 여러분들에게 이거 알려드리는 거니깐요. 위 번호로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제 믿든 안 믿든 여러분들 자유겠지만 문자 받아보시고 동방석에 한번 앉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